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교육 전문가 송선아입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계시죠? 어, 오늘은 보어 삼 주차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제가 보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요렇게 제가 보어가 뭔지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결과 보어가 뭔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방향 보어가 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보어는 술어 뒤쪽에서 술어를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한다. 보완, 보충해준다. 그래서 보어라고 한다고 했고요. 어, 지난 시간에 결과 보어는 결과를 보충해줍니다 라고 했었고요. 오늘 방향 보어는 뭐냐? 두둥, 방향을 보충해줍니다. 그럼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 보어, 방향 보어에서는요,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가 방향 보어로 쓰이는데요. 대표적인 동사가 바로 뭐다? 来랑 去입니다. 来는 가다란 뜻이고 去는 오다란, 아, 来는 오다란 뜻이고 去는 가다란 뜻이죠, 여러분들. 올, 레자, 갈, 거자를 써서 오다, 가다. 来는 오다, 去는 가다. 그러면 요게 보어로 쓰일 거니까 앞쪽에 다시 동사가 나와주고요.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붙어서 来랑 去가 함께 쓰일 때 방향을 나타낸다 라는 의미겠죠. 일단 대표적으로 많이 오는 동사들이 뭐냐면요. 上, 오르다, 下, 내리다, 进, 들다, 出, 나다, 안에서 밖으로 나다요. 그 다음에 回, 어딘가로 회귀하다, 过, 어딘가로 건너, 건너다, 뭐 지내다, 뭐 통과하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는 过, 그리고 起가 있습니다. 起, 일어날 기자죠. 그래서 일다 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요거 뒤쪽에 다시 来랑 去를 붙여서 같이 썼을 때 上来는 올라오다, 上去는 올라가다, 下来는 내려오다, 下去 하면 내려가다, 그 다음에 进来 하면 들어오다, 进去 하면 들어가다, 出来 하면 나오다, 出去 하면은 나가다, 回来 하면은 돌아오다, 回去는요, 여러분들 네, 그렇죠. 돌아가다가 되겠죠. 그 다음 过来라고 하는 건요, 어, 저쪽에 있는 사람이 이쪽으로 오다, 혹은 어떤 건널목 같은 거, 횡단보도 같은 걸 길을 건너오다, 저쪽 길에서 이쪽 길로 넘어오다 라고 해서 그렇게 두 가지 의미로 쓰일 수가 있고요. 过来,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다 혹은 어디를 건너오다. 그 다음 여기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거, 뭐 길을 건너가거나 혹은 여기 있는 사람이 저쪽으로 간다라고 할 때는 过去라고 하겠죠. 그래서 저쪽으로 가다가 过去, 이쪽으로 오다가 过来. 그 다음에 直 같은 경우에는 直来 하나밖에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은 直라는 방향이 뭐 대, 대지면에, 우리 지면에 지평선과 뭐 바다의 해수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로 올라오는, 위로, 위를 향하는 방향의 의미가 直예요. 일어날 기자잖아요. 근데 일어나면 당연히 우리가 땅 위에 서 있고 이쪽을 향해서 가까워져 오는 의미인 来랑 같이 쓰는 거지, 去를 써가지고 땅 밑으로 꺼지거나 아니면 起 자체가 이렇게 올라오는 방향인데 去를 쓰면 이렇게 방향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둘의 방향이 충돌하잖아요. 그래서 起去란 말은 쓰지 않습니다. 起来까지만 사용하고요. 起去는 쓰지 않아요. 머릿속으로 방향이 모순, 충돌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하시면 起去를 왜 안 쓰는지 바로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활용을 하고요. 이런 걸 단순 방향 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我们上去吧, 우리 올라갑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올라, 오르다랑 가다가 붙으니까 올라간다. 我们上去吧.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단순 방향보어, 즉 이 형태까지만 쓰는 거는 단순 방향보어라고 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들이 다시 동사 뒤쪽에서, 동사 뒤쪽에서 다시 이 친구들이 上来上去下来下去进来进去出来出去回来回去过来过去起来까지 해서 요렇게 단순 방향보어가 다시 붙어있는 동사 플러스 단산, 단순 방향보어가 다시 동사 뒤쪽으로 오게 되면 요런 건 복합 방향보어라고 합니다. 복합 방향, 복합 방향보어 이렇게 말을 해요. 다시 한번 제가 어, 작성을 해보면 동사 뒤쪽에 上来上去下来下去 위에서 봤던 것들이죠. 进来进去 그 다음 出来出去 그 다음에 回来回去 이거 넘겨서 쓸까요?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回来回去 그 다음에 过来过去 이런 식으로 起来까지요. 이렇게 해서 복합방향 보어는 다시 동사 뒤쪽에 방금 위에서 봤던 것들이 같이 붙어서 두 글자 같이 붙어서 왔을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왜 그냥 올라갑시다가 아니고 우리 걸어서 올라가자, 우리 뛰어서 올라가자, 뭐 우리 기어서 올라가자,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동사를 다시 앞에다 붙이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쉬운 예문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我们我们走上去吧 라고 해서 우리 걸어 올라갑시다. 我们我们跑下去吧 이렇게 쓰면 우리 뛰어서 내려갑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사 뒤쪽에 다시 上来上去下来下去 점점점점점점 이 친구들이 붙었을 때 복합 방향보어라고 하는 거죠. 방향보어는 이렇게 두 가지 일단 기억하시면 돼요. 음, 단순 방향보어와 복합 방향보어. 즉 방향보어는 뭐다? 방향을 서포트, 보충, 보완해주는 보어이다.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것들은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거나 혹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궁금한 것들 최대한 여러분들 알기 쉽게 설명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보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제발요. 빠이빠이.